기다려봐 일단.
그래, 이거면
에이스 뜨는 거 아니야? 네 명 다 죽고.
어?
없고. 없어.
있지?
통과 있냐?
아니 있어.
뻔해.
제발 살려줘.
뭐? 내가 돌 때까지 버텨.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때려? 벽 막았는데?
월 샷 떴네.
스파이컷.
벽도 월 샷이 돼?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빈틈이 좀 있네. 아 저 왜 이거 끝까지 생성 안 되는 거 이거 족같아.
월 샷, 월 샷 존만
만들어지다가 이거 부서져.
충전이 필요해.
이거 안에 레이나 있었지 않냐? 맞네. 아, 씨발. 있었지 않냐는 있었지 그래. 씨발. 어, 그 제트 가면은 만난다.
어?
아,
내가 오늘의 달라.
실화냐? 와, 초탄 헤드?
내, 내 총 먹었다. 좆됐다.
잘가. 잠깐
시작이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라도 예.
뭐야 이거? 스파이크 안 먹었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Go.
맞다.
아, 안 돼!
아쉽다. 저거 이동 속도 빨라져가지고.
스파이크 설치.
제 스킬은 다 썼거든, 눈깔? 그럼 걱정 안 했는데.
여기 갑자기 소리 지르면은 맞겠지? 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존나 침착했다.
오른쪽.
오른쪽 사운드, 오른쪽 사운드 그렇지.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응, 봤어, 들었어, 들었어. 어, 오, 씨발.
와! 뭐야? 어? 어?
와, 이거 뭐야? 야, 사, 사, 사!
아, 씨발, 깜짝이야. 아, 아, 씨발.
아, 그게 난 시야 돌아가길래 그건 줄 알았어.
어, 어, 나, 나 놀랬어. 나 사 번 눌렀는데 이 눌리길래. 아, 씨발.
이게 화면.
시야 돌아가길래 아, 아 죽었구나 이래 생각했어.
아, 아, 좆될 뻔했다, 씨발.
<laughs>
아, 갑자기 하늘나라로 갔구나.
<laughs>
어.